동생은 어디에 라는 사당 챌린지인데요. 우선 남동생 건그런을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남동생은 지도상에서 이 정도 위치에 있고요. 스탬프로 찍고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시해 놓은 지점이 생각보다 꽤나 멀기 때문에 최대한 높은 곳으로 이동을 해서 패러세일을 타는 것이 그나마 빨리 이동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저기 암벽을 거쳐서 높은 곳을 향해 계속 위로 이동을 해주고 세신수 능력도 적절하게 사용해주고 이제 이렇게 꾸준하게 계속 달리다 보면 어느새 이제 높은 곳까지 올라오게 되는데, 이제 이쯤에서 그 패러세일을 타고 쭉 가다 보면 아마 구석에 입구가 있는 조그마한 동굴이 보일 텐데 그 안에 동생 건그런이 있습니다. 지도상에서는 스탬프로 찍은 것보다 조금 위쪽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말을 걸어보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제 형인 블레든이 나타나고요. 블레든이 이제 이 밑에 있는 로스바위를 가져와 달라고 합니다. 로스바위는 이제 바로 이 밑에 있기 때문에 이쯤에서 이제 패러세일을 타고 쭉 내려가다 보면 끝에 조그마한 바위들이 여러 개 있는데 이제 이것들이 로스바위고요. 이 중에서 이제 그 한 개만 제대로 가져가면 되는데 가져가는 길에 이제 성가시게 하는 몹도 많이 있고 여기저기서 이제 큰 바위들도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순탄하게 가져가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일단 떨어지는 바위들은 이렇게 좀 피해주고, 아무래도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지금 몹들이 계속 옆에서 성가시게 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몹들을 아무래도 제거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맞더라도 몹들을 확실하게 제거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여러가지 이제 능력들을 써서 빠르게 몹을 제거하고 다시 이제 로스바위를 들러 가야 될 것 같네요. 이제 다시 로스바위를 들고 여기저기 요리조리 피해서 쭉쭉 올라가 주면 됩니다. 이제 뭐 몹들은 대부분 잡았기 때문에 무난하게 올라가 주고, 이런 것들은 이제 가뿐하게 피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게 되면 블레든이 반갑게 맞이해주고 이제 이 로스바위를 지지고 볶고 해서 요리를 하게 됩니다. 이제 요리가 완성되면 동생이 반응해서 또 이 로스바위를 맛있게 먹고요. 다 먹으면 포만감에 기분 좋아져서 이제 바위를 뚝 부시게 됩니다. 다 부시고 나면 이제 이렇게 숨겨진 사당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제 사당은 케하 라마라는 사당이고요. 이제 사당 안을 들어가 보면 욕망의 언덕이라는 내용인데, 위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장애물들을 피하고 요리조리 끝까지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아주 무난하고 간단한 사당입니다. 그래서 피해주고 이제 중간에 있는 보물상자도 열어서 먹어주고, 이제 내려오는 장애물들은 계속 요리조리 피하고 이제 루피들은 먹어주고, 이제 이렇게 장애물을 맞아도 대굴대굴 굴러서 이제 밑으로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올라가면 되고요. 이제 여유가 있으면 이렇게 또 페로세일을 타고 보물상자를 열어주고 해서 클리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익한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